이건 고등학교 내용이라기보다는 중삼이 기반이 되, 되어 있는, 근데 그때 왜 이렇게 신나게 놀았을까, 게임했을까 싶죠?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입니다. 에프, 엑스는 맨 앞에가 일로 시작해요. 이렇게 따라라 되는데 거기서 이거 의미심장하지 않니?
꼭지점 X좌표.
맞아요. 꼭지점의 x좌표가 일이란 얘기예요. 왜냐면 모든 전반적인 내 인생에 있어서 내 인생의 높이는 에프 일의 높이 이상이었다. 이 말이잖아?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야? 어딘가 일의 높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? 내가 인생을 시간 전체적인 전반적인 걸로 봤을 때 어딘가 일이 있는데 그 일의 함수값, 그 일의 함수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일을 집어넣었을 때 에프 일이 있을 거 아니야? 그러면 이 에프 일이 최소값이라는 거야. 그러니까 나머지는 전부 다 다 이것 이상이었다. 이런 얘기가 되겠고, 아, 일이 바로 꼭지점의 x좌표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. 그럼 얘들아, 이 두 번째 x항을 알 수 있지 않나요? x항이 얼마길래 꼭지점이 일이야? 우리 한 백 번 풀었잖아. 뭐죠?
Y
마이너스 이엑스입니다. 자, 삼분의 이가 또 완성됐네요. 플러스 블라 블라 하려고 해요. 지금 일단 갖가지는 써먹었습니다. 나 조건을 보니까 두 실근 갔는데 그것도 서다 두 실. 서로 다른 두 실근. 판별식이 뭐가 나와야 되나요?
영보다 커.
영보다 커야 되겠죠. 자, 일단 뒤에를 모르니까 살짝 그 미지수 잡아주자. 미지수 뭐라 잡을까요?
C.
C 잡겠습니다. A, B, C. C 잡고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랬더니 여기서 물어보기를 어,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한번 골라보시오 라고 했고요. 기역은 이거야. 마일는 거랑 삼는 게 같니? 야, 일의 대칭이니까 마일은 몇 칸 떨어진 거야? 두 칸. 그럼 삼은 또 몇 칸 떨어진 거야? 어떻게 써? 당연히 같겠죠?
네.
네, 기역은 대칭 때문에 맞다. 영과 사 사이만 보래. 한마디로 지금부터 시작해서 내가 재수하는 사 년 후까지를 보래. 아, 너무 재수없는 말인가요? 네, 죄송합니다. 여기서 영부터 뭐 백 년 사는데 어차피 뭐 일 년 더 꿀어도 괜찮지 않아? 하지만 짧게 해, 얘들아. 왜냐면 재수하는 거 너무 힘들어, 생각보다. 그냥 짧게 그냥 잘 선택해서 거기서 내 직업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. 재수하지 마세요. 자, 여기서 하여튼간 지금 영서가 나왔길래 하는 말입니다. 영부터 사까지 중에서 관찰하면은 내가 사일 때 최대를 갖는다 라고 했거든? 그러니까 재수할 때 제일 점수 높다. 그 말인 거죠. 얘기해보니까 너무 슬픈데 지금 현재 이렇게 점수가 나왔었어요. 근데 일 년 후에 공부 더럽게 안 해가지고 떨어졌어. 근데 어, 안 되겠구나 싶어가지고 고삼 때 여기까지 왔지만 재수할 때 여기까지 왔다. 이런 얘기 아닙니까? X가 사일 때 최대값 갖는다. 어때? 맞아요?
맞습니다. 맞아요. 그림상. 따라서 니은도 맞다. 하지만 재수는 안 한다. 디귿. 두 실수 알파 베타에 대해서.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X축을 이 밑으로 그냥 대충 잡았는데 아, 이렇게 잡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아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일을 넣었을 때 분명히 밑에 깔려있을 거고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죄송한데 다시 한번 그리면 정확한 그림은 원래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얘가 일이고 일이 분명히 밑에 깔려있어야 서로 다른 두 근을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고 했으니까요. 죄송합니다. 알파랑 베타입니다. 이건 그냥 그냥 X축을 무시한 그림이라고 생각해 주세요. X축을 무시했다. X축 없이 그냥 어, 일 년 후, 그 다음에 뭐 일 년 전 이렇게 갔다고 생각하시고요. 이제 X축을 그리면 이게 되는 거거든요. 자, 디귿에서 말했습니다. 두 실수 알파 베타에 대하여 라고 했어요. 그럼 네가 알파고 네가 베타잖아. 아, 너무 왜 이렇게 쉽지? 야, 높이가 음수인 해 물어봤어요. 높이가 음수인 해는 당연히 이렇게 되지 않나요? 알파 베타 사이 맞겠죠? 맞으면서도 뭐래? 두 개 합하면 이냐고 물어봤는데 축이 뭐니 지금? 축이 일이니까 얘랑 얘랑 평균이 일이란 얘기죠. 그래서 두 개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 한 게 일이란 얘기죠. 그러니까 합은 얼마란 얘기죠? 이란 얘기죠. 다 맞아. 가나다. 나는 가나다다. 오 번입니다.